백이십 명의 명의가 도용된 중대 안건이기 때문에 수사에 잘 협조해 주십시오. 곧 담당 사이버 수사팀에서 연락할 겁니다. 야, 이 새끼 너무 쫄았다.
사이버 수사대 나갑니다.
여보세요?
검찰 수사관님께 전화 안 받으셨어요? 신태현 씨 계좌가 대포통장으로 이용되고 있다고요. 당장 조치하지 않으면 공범이 되세요. 금융감독원으로 전화하셔서 심주원 대리를 찾으세요.
야, 가로채기 어플 이거 만든 사람 상 줘야 돼, 진짜. 아니, 어딜 걸어도 우리한테 오잖아.
아, 이 새끼 의심 많네. 은행부터 걸었다 이거지? 야, 은행 대본 어딨어?
네, 엔케이 한성은행입니다.
뭐 좀 여쭤볼게요. 명의가 도용됐다는 전화를 받았는데.
아, 명의도용 맞습니다. 계좌 정지요? 아, 네.
네, 고객님 죄송합니다. 계좌 정지는 당장에 처리할 수가 없고요.
빠른 조치를 위해선 금융감독원에 바로 연락하시면 되십니다.
여보세요? 거기 금융감독원이죠?
네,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조사 이 팀 심주원 대리입니다.